네, 여러분 몽아 안녕하세요, 몽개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의 볼타워 디펜스를 이제 솔, 오, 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때마침 그 우측 하단에 지금 크리스마스 습격이라는 이게 시간대별로 그 크리스마스 레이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요거 이후에는 제가 지금 열심히 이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참여해서 지금 이제 요 슈퍼 선물 상자도 한번 깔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인벤토리에 지금 보면은 크리스마스 상자도 꽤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거 한번 이렇게 언박싱 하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리는 걸로 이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잘하면은 초월도 나오고 그 이상 나오면 완전 초대박인데, 저는 일단 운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최소한으로만 이제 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좋은 점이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해주시고, 예, 이게 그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결국에 이제 유닛들을 통해서 요 몬스터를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몬스터를 잡기도 빠듯하기 때문에 좀 세팅을 좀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다 등급 자체가 엄청 높은 유닛들을 가지고 하지 않거든요. 정도로 해놓고 여기에 웨이브가 아마 한 십오 웨이브 정도까지 이렇게 돼 있고, 그 보통 같이 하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뭐 이렇게 앞에 배치하시는 분들이 통상 이제 고수분들이 많이 하십니다. 이렇게 세팅을 다 좋은 유닛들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거를 웬만하면 클리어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지금 이벤트 할 때 들어와서 해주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어? 아, 이게 지금 직군 줄 알았는데 딴 사람 거네요. 제 산타볼을 이제 지금 세팅을 안 해놓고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벌써 팔 웨이브인데 아마 고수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무난하게 깨지 않을까.
저게 이제 가끔 보면은 게임할 때 이렇게 킥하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. 이게 어, 킥 기능이 있, 있기도 하고 뭐 정확한 저는 이제 사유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고수분들 게임할 때 뭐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저렇게 가끔 강퇴를 하는, 이게 좀 방해하는 유저분들을 이렇게 강퇴하는 경우도 있, 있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다 해놓으면 어, 여기도 저랑 똑같이 다트몽키로 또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것 딱 세팅해 두시고 다시 업그레이드를 쫙 해줍니다. 어, 이렇게 하는 사이에 순식간에 끝나버렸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깨면은 아까 보시는 것처럼 보상을 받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크리스마스 코인 저걸 통해서, 잠깐만요. 또 약간 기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딴 곳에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크리스마스 상자도 한번 깰 때마다 다섯 개씩 받고, 또 위에 있는 크리스마스 토큰도 지금 오십 개씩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거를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, 요 우측 배너 보시면 크리스마스 그 상자 중에서도 요 슈퍼 선-, 선물 상자 요것도 하나 깔 겁니다. 이렇게 하나 사면 결과적으로 이제 저는 크리스마스 상자 일단 백삼십 개 먼저 한번 언박싱을 하도록 할게요. 아, 이게 좋은 게 나오길 한번 빌어보겠습니다. 이게 대박이 나오면 이제 초월 단위도 나오긴 하는데 보통 이제 산타블만 나와도 너무 좋게 잘 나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백 개를 넘게 까는데 한 백삼십 개 정도 깠죠. 지금 항상 아직 슈퍼볼도 하나 안 나온 상태인 것 같은데, 야, 결국에 슈퍼볼이 안 나오죠. 아, 이렇게 이제 까시게 되면 지금 저는 이제 엘프만 엄청 많이 나온 상황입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슈퍼 선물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아, 요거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아, 그냥 산타볼로 끝나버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게 되면 지금 산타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<laughs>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나오긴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우니까 한번 더 재미를 위해서 스무 개만 더 까보도록 할게요. 전에도 이제 그 슈퍼볼 깔 때 스무 개, 아니 다섯 개 깠을 때도 그 뜬금없이 맨날 그 산타볼 안 나오다가 다섯 개 까니까 나오더라고요. 아, 근데 또 이번에는 산타볼이 안 나왔습니다. 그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아까 그 슈퍼 선물 상자 까서 지금 산타가 하나 생기긴 했는데, 자, 여러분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등급을 좀, 어, 죄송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친구들 전설 캐릭터니까 이런 친구들 생각보다 효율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하시면 스펙을 좀 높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와서 한번 좀 시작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같이 하실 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라이브 방송할 때 제가 또 같이 이렇게 게임 하기도 하니까 그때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오늘 지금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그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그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몽바.